무대뽀야? 왜 이렇게 무대뽀야?
어머, 나 뭐야?
여기 둘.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까불고 있어. 휴일처럼 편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기. 안녕하세요, 홀리냥이에요. 많은 사람들과 즐겁게 배그를 즐기며 열심히 성장하고 있어요. 저의 배그 성장 함께 감상하시죠? 여러분, 양지콜. 네, 게임 소리가. 아, 진짜? 야!
미미.
아, 굴욕적이야. 아, 굴욕적이야. 너무 굴욕적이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얌전히 있어. 다리 꼬지 마. 아이, 창피해. 베린이 시절 봇한테도 죽고 수많은 팀 킬 경력에 와!
어, 깜짝아.
<laughs> 이거 우리 팀이잖아. 아, 나 미치겠다 진짜. 화려한 운전 실력까지.
어, 이걸?
진짜.
더 밀어야겠다.
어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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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여기 비존이랑 P90 있어요. 아, P90이래. 나 헛소리 아니야. 비존이랑 저 뭐지?
아, 나 진짜 나. 이랬던 제가 많은 분들과 같이 게임하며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얼마나 성장했냐고요? 함께 보실까요?
살릴게요.
핑. 킬 들어왔어요. 1평째. Nice. 3kill. 3kill 들어왔어요.
이제 둘.
끝.
다운
엄마 여기.
뭐야, 왜 이렇게 못했고야?
유저. 한 바퀴 가자.
끝.
나이스.
와. 성장캐 홀리냥 모습 잘 보셨나요, 여러분? 보면 볼수록 매력 넘치는 트위치 스트리머 홀리냥. 앞으로도 많은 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싶어요. 많이 놀러와 주세요. 왔죠염 왔죠염. 세계 제일 귀요미 애기공주 홀리냥. 귀염 발사 뾰뾰 앙 뀨 홍홍. 애교 시킨 사람 미워 미워.